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구시 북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북구는 사실 좀 면적도 넓고 해가지고 어, 한 두 번에 걸쳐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북구에 대해서 가볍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구, 자, 개략적으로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이게 북구 지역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북구 지역인데, 북구 지역은 제가 알기로는 여기 팔달교, 어, 이게 팔달교죠. 어, 팔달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칠곡, 어, 요 지역과 그 다음에 여기 경북대학교 복현오거리, 침산동, 산격동, 노원동입니까? 이 지역 이렇게 크게 봐서 두 군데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 연경지구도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것을 일 번, 이것을 이 번으로 봤을 때 오늘 일 번 중심 위주로 이렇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께서 타구는 다 하면서 왜 북구는 안 합니까? 라고 했는데, 사실 북구 칠곡 쪽은 저하고 아주 어, 관련이 깊습니다. 제 고향이 여기서 차로 뭐 한 십 분도 걸리지 않는데, 그래서 오랫동안 저는 칠곡의 변화상을 어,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칠곡에 대해서는 잘 압니다만은 아파트 사정은 그다지 밟지는 못합니다. 같이 공부하는 입장에서 어, 그렇게 보신다고 생각하고 부족함이 있다 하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친구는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음, 지인은 돈도 안 되는 거 참 열심히 한다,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 어, 제가 삼십 대 초중반에 집을 처음 살 때 어디로 이사 가야 될지 몰라가지고 전혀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생각나고 해가지고 뭐 하는 거니까, 뭐 영상이 뭐 좋거나 정보가 괜찮으면 지인들한테 많이 소개해주고, 뭐 구독한다고 돈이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어, 구독도 좀 많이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데 힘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영상을 지우고, 자, 먼저 가볍게 지금 좀 분양되었고 지금 짓고 있는 곳을 몇 군데 살펴보면, 여기 영진전문대학 앞에 보면 여기 복현 아이파크가 지금 여기 짓고 있죠. 이십 년 팔월입니다. 올해 입주죠. 이건 이십일 년 삼월이고, 그 다음에 요 옆에 여기 여기 뭡니까? 아, 이편한 복현, 음, 요게 지금 짓고 있죠. 이건 일반 분양은 아주 극소수로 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어, 말 나온 김에 한번 볼까요? 어, 이편한 복현, 이편한 세상 복현입니다. 여기 이편한 세상 복현인데 이십일 년 구월 달 되어 있고 <clears throat> 주차 대수 뭐 육백삼십칠 세대, 어, 총 세대수는 육백이십 세대, 일반 세대는 열, 어, 십삼 세대밖에 안 했네요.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자, 이게 지상 십칠 층 아홉 개 동 육백이십 세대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 입주고, 어, 위치는 괜찮죠. 어, 위치는 괜찮습니다. 제가 봐도. 자, 그렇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어딥니까? 어, 팔달시장역 어, 인근에 또 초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 인근에 지금 보니까 어, 뭡니까? 여기 노원 이동 주택 재개발이라고 되어 있는데 세대수는 상당하죠. 어, 세대수는 지금 예정입니다. 이거는 세대수는 제가 보니까 거의 한 천육백 세대 정도, 어, 이렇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어, 계획되어 있고, 어, 있습니다. 위치는 팔당시장에 상당히 가까우니까 위치는 괜찮겠죠. 어, 위치는 괜찮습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칠곡에 지금 분양해서 짓고 있는 곳을 살펴보면 여기 됩니까? 팔거역입니까? 팔거역에서 거리가 한, 한 팔백 미터, 그래서 한 오 분에서 칠 분 거리에 태양, 태왕 아너스 더 퍼스트 아파트가 이십일 년 팔월 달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이것도 위치가 괜찮다. 어, 칠곡의 신규 아파트 역 가까이 없으니까 한 칠백 미터, 육백 미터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대구 도남지구라 해가지고 예전에는 어땠습니까? 구구터널, 구구터널 지나려고 하면 여기에 요금을 납부해야 되는데 지금은 납부하지 않아도 되죠. 어, 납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납부하지 않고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어, 교통이 좀 좋아졌다. 여기가 도남지구인데 확대해 보면 어, 어떻습니까? 어, 확대해 보면 요게 씨 원 블럭이고, 요게 씨 투, 어, 요게 씨 쓰리, 요게 씨 포 블럭입니다. 씨 원 블럭 바로 옆에 국제고가 예정되어 있죠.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은 역세권은 아닙니다만은 숲세권에 해당되겠죠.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아기가 없는 신혼부부나 아니면 어, 은퇴하시고, 어, 주위가 다 뭡니까? 이 팔공산 일대죠. 팔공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산하기도 좋고, 어, 생활환경은 공기도 좋고, 어, 다 좋죠. 근데 이제 교통이 조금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만은 요즘에는 자동차가 다 있기 때문에 차를 이용하시면 편하고, 공공버스를 이용하면 조금 불편한 점은 뭐 어느 정도 감수해야 되겠죠. 뭐 그런 건 어쩔 수 없고 그런 사정이고, 우측에 보면 연경지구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연경지구는 올해 이제 입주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연경지구 입주하고, 여기도 연경지구 올해 입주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 음, 그러면 칠곡의 현재 가장 좀 핫한 아파트를 몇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칠곡에 보면 여기 팔달역에서 거리는 좀 있습니다만은 여기도 이제 신도시급이죠. 대구 금호 택지개발지역. 여기도 보면 아파트가, 신규 아파트가 좀 있죠. 어, 있습니다. 가장 최신, 에, 최근에 지어진 아파트는 여기 보면, 아, 어딥니까? 한신더휴, 어, 한신더휴 아파트가 가장 최근에 지어져 있습니다. 여기 매천시장역이라고 해가지고 매천시장역 바로 인근, 어, 접해 있죠. 가장 초역세권입니다. 초역세권으로서 어, 인기가 좀 있었죠. 아, 그런데 인기는 상당히 있었는데 초역세권이고 대단지고 이거는 큰 장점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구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있다고 해가지고 어, 뭐 냄새가 일부 조금 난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만은 뭐 그건 사람마다 다르겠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다고 해가지고 그런 이야기 왜 합니까? 이렇게 하면 할 게 없습니다. 음. 어, 저번에 그 범어역 인근에 제가 주상복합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조금 좁을 수 있습니다. 이건 뭔가 하면 아파트에 비해서 주상복합은 동일 면적은 어, 크기가 작습니다. 어, 그거는 아파트에 관심을 조금 있는 사람은 다 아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칠곡 이 지역에서 가장 어, 부자들이 산다 하면 매천 화성 파크 드림 이 아파트가 대형 평수도 많고 조경도 상당히 잘 되어 있죠. 아파트는 조금 됐습니다만은 가장 부촌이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다 보면 어, 어디 있습니까? 갑자기 안 보이는데 음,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면 어, 구암역, 어, 구암역 바로 인근에 협성 휴프레라는 아파트가 지어진 지 한 이 년 정도 됐습니까? 이 년, 삼 년 됐을 겁니다. 어, 이 아파트가 한신 더 휴가 아, 완공되기 전에 요게 가장 신축이었죠. 그래서 요거는 전망이, 산을 바라보는 전망이 상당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요게 신축이다. 한신 더 휴와 더불어 칠곡의 가장 신축 아파트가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이 칠곡 삼 호선이 갓 생겼을 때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는 인기 있는 아파트가 어디였는가 하면 제 기억으로는, 제가 지금 설명하는 게 백 퍼센트 정확하지 않, 않다 하더라도 이해하십시오. 어, 넥스빌, 골든빌부터 해가지고 이게 네오빌, 뭐, 요 아파트, 부영, 요런 아파트가 좀 인기가 있었죠. 그 다음에 칠곡은 여기가 중심가입니다. 그렇죠? 어, 홈플러스부터 해가지고 영화관, 영화관도 몇 개 있죠. 씨지브이도 있고, 그 다음에 롯데시네마도 있고, 그 다음에 강북경찰서, 그 다음에 우체국. 하여튼 여기가 칠곡 내에서 가장 번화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칠곡 사시는 분은 굳이 주말 돼 가지고 뭐 타구로, 흔히 말하는 동성구로 이렇게 이동하지 않죠. 요 내에서 다 소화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향후 칠곡에서 가장 뜨거운 지역은 이 지역이 되지 않겠나. 물론 이제 언제 될지는 모르죠. 어, 지금 여기 경북대학교 병원에서 여기 뭡니까? 팔거역 사이 이 들판인데, 여기가 향후에는 아파트가 다 들어오지 않을까. 어, 여기도 이쪽 지역도 지금 뭐 그림이 있는 걸 봐서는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이 일대 여기가 가장 이제 칠곡의 어떤 새 아파트가 많이 들어오고, 뭐 여러 가지 상가나 뭐 생활 편의시설이 많이 들어오겠죠. 어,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뭐 그 정도 보시면 칠곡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사항은 어느 정도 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 어, 그 칠곡 여기에도 재건축 될 만한 아파트를 이렇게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거죠. 어, 도움이 될 겁니다. 도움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연경지구 여기는 이것도 따로 할 게 나중에 좀 많으니까 나중에 시간 되면 이거 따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무태 있죠. 어, 무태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에, 유통단지에서 구구터널 있죠. 어, 가는 요 중간에 보면 여기 예전에 선수촌, 리버시아드 선수촌 아파트가 이렇게 있었죠. 아, 아파트가 있고, 여기 일대 동서변 월드메리디앙부터 여기 아파트가 쭉 있습니다. 이것도 아파트 이제 좀 연식이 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예전에 제 지인이 여기 살아가지고 몇 번 가봤습니다. 그 당시에는 상당히 어, 좋았습니다. 지금은 아무래도 세월이 지났으니까 모든 아파트는 세월이 지나면 노후화되죠. 어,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이 정도 보시면 될 거고, 그럼 여기도 지금 금호 워터폴리스 해가지고 여기도 지금 또 계획이 되어 있죠. 어, 이거는 나중에 연경지구하고 포함해가지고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일단은 간단하게 칠곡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음, 칠곡, 어, 제가 볼 때는 향후 이 지역이 어떻게 개발되느냐가 칠곡의 어떤 아파트 시장을 좀 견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칠곡에 여기 사시는 분은 구미로 출퇴근하는 분이 적지 않죠. 구미 외관, 뭐 가산 이쪽으로 출퇴근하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산을 좋아하시는 분은 연경지구나 여기 도남지구 이쪽으로 많이 들어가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숲세권, 이만한 숲세권이 없으니까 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향후에는 제가 여기 어, 경북대학교 주변 해가지고 침산동, 산격동 어, 이 주위로 해가지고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칠곡 영상을 제가 하나 찍었는데 좀 잘못된 내용이 있어가지고 수정한다고 다시 하다 보니까 어, 뭐 그렇게 했습니다. 저는 뭐 대본을 따로 준비하지는 않고 그날 그날 어, 어떤 주제 하나 정해지면 이제 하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은 좀 이해해 주십시오. 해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